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비트코인 팔고 XRP로 갈아탄 기관들 지금 뭔가 알고 있는 걸까요? 최근 며칠 시장이 이상하게 조용하죠? 근데 그 조용함 속에서 XRP ETF에만 돈이 몰리고 있어요. 반대로 비트코인 ETF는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는데요. 단순한 매수, 매도 흐름 같지만 이건 그냥 투자 성향 차이 문제가 아니에요. 며칠 뒤 미국 대법원에서 굉장히 중요한 판결이 나오거든요. 이 판결 하나에 따라 자금 줄기가 확 바뀔 수 있어요. 그럼 왜 지금, 왜 하필 XRP에만 조용히 돈이 몰리고 있는 걸까요? 가격은 움직이진 않지만 속으론 누군가 미리 세팅하고 있다는 느낌. 지금부터 그 퍼즐을 하나씩 맞춰볼 건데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타이밍이 심상치 않은지 직접 느끼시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는 제가 영상 제작할 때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시장 흐름이 좀 이상한데요. 비트코인과 XRP 두 종목 다 눈에 띄는 움직임은 없는데 ETF 자금 흐름만 보면 완전히 정반대예요. 비트코인 현물 ETF는 최근 2억 5천만 달러가 빠져나갔어요. 기관들이 자금을 슬슬 회수하고 있는 거죠. 근데 XRP ETF는 493만 달러가 들어왔죠. 같은 날 같은 시장 반대 방향이에요. 이 타이밍 중요한데요. 왜냐면 이번 주 1월 14일 미국 연방대법원에서 국제비상경제권법에 대한 판결이 나와요. 트럼프 대통령이 단행했던 광범위한 관세 조치가 정당했는지 아닌지를 따지는 사건인데요. 이게 무역 전쟁뿐 아니라 글로벌 자산시장 전반의 투자 심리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판결을 앞두고 기관들은 비트코인에서 자금을 빼고 XRP로 이동하고 있다는 건데요. 그 자체가 시그널이 될 수가 있어요. 지금 전체 암호화폐 시가총액은 3조 달러를 넘겼고 XRP는 현재 2.08달러 선을 안정적으로 유지 중인데요. 아직은 조용하지만 이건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무너질 타이밍을 재는 건지 차트에서 확인해 보시죠. 네, 차트 볼 건데요. 현재 눈에 띄는 급등도 없고 그렇다 무너진 것도 아니에요. 딱 눌림목 구간에 갇힌 채 방향을 결정 못하고 버티고 있는 모습이죠. 먼저 눈에 띄는 건 빨간색 21선 3001원 위에서 계속 지지받고 있다는 점인데요. 오늘도 시세가 잠깐 2998원까지 빠졌지만 현재가는 다시 3024원으로 올라오면서 다시 21선 위에 올라왔어요. 자, 이 구간은 단기 매물 소화하면서 매집이 일어나는 구조로 볼 수 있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 중심선 2926원과의 거리도 거의 없는데요. 바닥을 깨는 흐름은 없고 오히려 박스권 안에서 수렴 중이죠. RSI는 51.6으로 완벽한 중립이에요. 이건 지금 매도도 매수도 급하지 않다는 심리 상태고요. 에너지가 한쪽으로 몰리지 않은 상황이라는 뜻이고 터지면 크게 터질 준비 구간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MACD 보면 파란 선은 46, 주황 시그널 선은 26인데요. 두 선의 간격이 20 정도로 확실히 좁아진 상태예요. 자, 이게 의미하는 건 뭐냐면 상승 에너지가 소진되기 시작했다는 신호인데요. 히스토그램이 20으로 줄어들면서 그동안 급하게 올랐던 모멘텀이 이제 식고 있다는 거 보여주고 있죠.
다만 아직까지는 MACD선이 시그널선 위에 있고 완전히 꺾인 건 아니라서 지금이 방향전환 직전의 조정 구간일 수도 있는데요. 다시 말해서 여기서 거래량이 한 번 더 붙으면 한 단계 위로 더 튈 수도 있고 반대로 크로스가 나오면 단기 이탈 가능성도 생기겠죠. 자, 이런 구간이 제일 무섭고 또 제일 기회인데요. 왜냐면 MACD는 꺾일 듯 말 듯, RSI는 딱 중립, 가격은 이평선 위에서 버티고 있는데 거래량은 조용하죠. 이게 왜 무섭냐면 움직이기 시작하면 너무 빨라요. 그래서 방향이 정해지고 나면 이미 늦어요. 지금처럼 눈치 싸움만 벌어지는 타이밍에 포지션 준비가 끝나 있어야 움직일 때 먹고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걸 실시간으로 다 보고 판단하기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만든 게 공유방인데요. 고래 지갑 움직임, 기관 포지션, 호가장 흐름, 거래량 급변 알림까지 다 추적해서 지금 진입할 텐지 피해야 될 텐지 딱 핵심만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혼자 판단하기 어려우셨다면 저희 무료 공유방 오픈해드렸으니까 필요하신 분만 영상 하단에 있는 공유방 링크 참고하시면 되겠죠. 자, 요즘 같은 장에선 지금 들어가도 되나? 아니면 더 기다려야 되나? 혼자 보면 이게 제일 답답해요. 차트만 보고선 진짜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서는 고래가 어디서 사고 있는지, 기관들이 지금 어디에 포지션을 쌓고 있는지, 그리고 강제 청산 구간은 어디쯤인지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고 어느 구간에서 매도하고 나올지, 아니면 지금은 관망하는 게 좋을지까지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가이드해드리고 금전 요구도 전혀 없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게 100% 무료이기 때문에 이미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거든요. 솔직히 혼자 하다가 기회를 놓치거나 괜히 무서워서 못 들어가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제 혼자서 머리 싸매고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공유방에서 흐름만이라도 먼저 보세요. 필요할 때만 움직이시고 정보만 받아보시면서 수익은 여러분이 챙겨가시면 되죠. 공유방 입장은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 보시면 공유방 링크를 남겨뒀으니까 지금 바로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PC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PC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XRP에 대한 기관의 선택이 숫자로 증명되고 있는데요. 지난 2025년 11월 중순 XRP 현물 ETF가 처음 시장에 나왔고 불과 50일 만에 누적 13억 달러, 약 19조 7천억 원이 들어온 건데요. 이 속도 비트코인을 제외하면 역대급이에요. ETF라는 건 단순히 좋아 보여서 들어간다 수준이 아니고요. 자산운용사, 기관 투자자, 연기금까지 심사와 검토, 규제 리스크까지 다 따진 뒤에 실제로 살 수 있다는 판단이 나와야 움직이는 거죠.
그런 자금이 지금 XRP로 몰리고 있다는 거예요. 기사에 따르면 50일 중 40거래일 이상 순유입, 말 그대로 쉴 틈 없이 들어온 상황이고 특히 12월 한 달에만 4억 8천만 달러가 유입됐어요. 이 시점에 더 눈여겨볼 건 상대적 흐름인데요. 같은 기간 동안 비트코인 ETF에선 10억 달러 이상, 이더리움 ETF에서도 5억 달러 이상이 빠져나갔거든요. 시장 전체가 조정받는 타이밍에도 XRP는 거꾸로 올라간 거죠. 자, 이쯤 되면 왜 XRP지? 이게 궁금해지는데요. 여기엔 구조적 배경이 있어요. XRP는 ETF를 통해 실제 현물 XRP를 매입해야 되는 구조고, 그 말은 수급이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ETF 출범 이후 거래소 내 XRP 보유량은 눈에 띄게 감소했는데요. 시장 유통량이 줄어들고 있다는 건 희소성이 강화되고 있다는 뜻이고, 이는 자연스럽게 가격 탄력으로 이어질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죠. 현재 주요 ETF 운용사는 비트와이즈, 프랭클린 템플턴, 21쉐어즈, 캐너리 캐피탈, 그레이스케일 등 거의 모든 메이저급이 다 뛰어들었어요. 자, 이들이 운용 중인 XRP는 추정치 기준 약 7억 개, 전체 유통량의 약 1%를 이미 확보한 상태인데요. 자, 50일 만에 이 정도예요. 여기서 속도가 유지되면 2026년 상반기 안에 XRP ETF의 총 운용 자산은 한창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시장 내 유통량은 아마 더 줄어들 거예요. 결국 이런 단기 가격 흐름을 넘어서 시장이 구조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르는데요. ETF라는 이름으로 들어온 기관 자금이 XRP를 그냥 알트코인이 아니라 기반 자산으로 보기 시작한 순간일 수도 있죠. 자, XRP를 이야기할 때 암호화폐냐 결제 인프라냐 이런 프레임이 많았죠. 근데 이 기사 하나로 이제 그 부분이 거의 무의미해졌다고 봐야 돼요. 2025년 글로벌 결제 데이터 전문기관인 FX 신텔리전스가 발표한 2025년 국경 간 결제 100대 기업에 리플이 당당히 이름을 올렸어요. 이게 단순한 순위가 아니에요. 비자, 마스터카드, 스위프트, 페이팔, 그리고 전 세계 주요 은행들과 같은 카테고리, 같은 표에 리플이 나란히 들어간 거예요. 이건 곧 리플이 더 이상 crypto 기업이 아니라 실제 결제 인프라 플레이어로 인정받기 시작했다는 의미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리스트에 리플이 따로 블록체인 섹션으로 분류된 게 아니라는 점인데요. 그냥 글로벌 결제 인프라 안에 자연스럽게 들어갔다는 거죠. 이 말은 XRP도 실제 결제에 쓰이는 자산으로 본다는 흐름이 커졌다는 뜻이에요. 또한 이 리스트에 포함된 기업들을 보면 대부분이 정부, 금융기관과 직접 연결된 인프라 업체들인데요. 리플이 그 사이에 들어갔다는 건 기술력뿐만 아니라 규제, 신뢰, 확장성에서 일정 수준을 넘었다는 평가가 따라붙는 거죠. 사실 리플은 2025년 한 해 동안 산탄데르, SBI와 같은 글로벌 파트너십을 굵직하게 체결했고 레일, 지트레저리, 히든로드 등 인수도 줄줄이 터뜨렸죠.
그 결과가 지금 글로벌 결제 100대 기업이라는 인증으로 돌아온 거예요. 이제 XRP는 그 리플 인프라의 중심에서 브릿지 자산으로 쓰이고 있는 실제 수단이 된 거죠. 가격 같은 경우 단기 변동성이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이런 흐름은 단순한 펌핑이 아니라 시장이 XRP를 기반 자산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정황이에요. 그리고 그런 흐름은 조용히 움직이다가 어느 순간 한꺼번에 반영되죠. 자, 이쯤 되면 이제 감이 오실 거예요. 가격은 여전히 2달러 초반인데 ETF에 자금 쌓이고 글로벌 결제 100대 기업의 이름이 올라가고 기관들이 XRP를 그냥 코인으로 안 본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런 흐름이 뉴스로 나올 때쯤엔 이미 반영된 뒤라는 거예요. 실제로 움직이는 건 그 전에 차트에서 자금 흐름에서 거래소 움직임에서 먼저 나타나는 건데요. 지금처럼 겉으론 조용하지만 속으로는 다 세팅되고 있는 구간에서 타이밍이 전부예요. 그걸 실시간으로 잡아주는 게 공유방이고요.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서는 고래가 어디서 사고 있는지, 기관들이 지금 어디에 포지션을 쌓고 있는지, 그리고 강제 청산 구간은 어디쯤인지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나올지, 아니면 지금 관망하는 게 좋을지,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가이드해드리고 있고, 궁금하신 점은 저희 전문가가 실시간 상담도 해드리는데 이 모든 게 금전 요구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세요. 솔직히 혼자 하다 기회를 놓치거나 괜히 무서워서 못 들어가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젠 더 이상 혼자 불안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공유방에서 흐름만이라도 먼저 보세요. 필요할 때만 움직이시고 정보만 받아보시면서 수익은 여러분이 챙겨가시면 되겠죠? 공유방 입장 방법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 보시면 공유방 링크를 오픈해놨으니까 지금 바로 부담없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PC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PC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PC 링크 같은 경우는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원하는 정보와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공유방 링크를 드립니다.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해외 뉴스의 핵심 요약 차트 분석의 중요한 포인트, 현재 시장 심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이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차트 분석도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 강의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어요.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방에 들어오면 너무나 쉽게 이해되죠. 또한 궁금한 점을 물어보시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고요. 무료 전자책과 실시간 강의 등으로 여러분의 투자 실력을 키워줍니다. 혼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정보와 혜택을 바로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시간과 수익입니다. 혼자서 헤매는 시간에 수익 놓치지 마시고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시간을 아끼고 더 효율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